능선이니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어. 아, 계속 페달질 해야 되고.
네, 여기서부터는
어.
이제
어.
거의 다운.
훨씬 좋겠다. 이거 끌바 하는 것도 얼마 안 되고.
어쩌다가 아니라
여기만 이제
이거만 뺑글뺑글 돌아도 되겠는데.
백천사에서. 근데 여기가 이제
어떤지 모르니까.
사람이 끌고 하기에는 빡세 좀.
어.
내가 보면 알아. 내 거랑 다른가 보다. 이게 네 거냐?
그냥 와서 여기서 이제
뒤를 눌러야지 잘 들어가는 거 아니야?
보고 상태도 보고 한숨도 돌리고.
각도가
들어가는 건 똑같다니까. 누르는 걸 얘가 들어가는 건 똑같아.
아유, 방구 났어. 자연과 합체가 됐어.
아니, 출발하자마자 드랍이 있는데
네. 아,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데.
왼쪽으로 길 있으니까
저는 왼쪽으로 갈게.
아무것도 안 해야
천천히 해.
아, 드랍이라고 얘기만 해줘요. 그럼 거기서 왼쪽으로 갈게.
천천히 갈 거야.
넵.
아니 그냥 라이딩 자전거 위에 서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는데.
아, 이거야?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아, 좋다. 아, 여기도 있네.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헤이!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샤샤! 샤!
끝없이 펼쳐진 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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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샤. 야, 야. 미끄러졌어, 진흙에.
결코 두렵지 않아.
닿기 전에 미끄러져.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아.
부드럽고
아.
시련들을
해져서 재미있을 거야.
코스는 되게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또 되게 막 몰아붙여가지고 또 탈 수가 있거든.
그럴 것 같아.
근데 오늘은 좀 미끄러워.
진흙이라 안쪽 밟으니까 그냥 바깥쪽으로 쓱 하고 쓸려버리는데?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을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재밌다.
함께 도전하는 거야.
맞아?
너와 나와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뭐길래 마지막이야? 어허. 우후.
외로움과
우후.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으아, 나는 갈 수 있어. 으쌰.
끝없이 펼쳐진 그 넓은 바다에
야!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어?
거센 바람 높은
아. 영상 하나 건졌어.
우리 앞길 막아서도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좋다, 좋다. 버렸잖아.
뭔지 모르겠어.
블루투스?
그런가? 좀 멀어.
<laughs> 그런가?
그래서 블루투스인가?
안 터져요, 이건가?
응.
멀어서 안 터져요.
백점프 옆으로 이제 빠지는 데 있으니까 그냥 불안하면 옆으로 내려 타면 되고, 원래 그냥 내려온 속도대로 브레이크만 안 잡으면 그냥 훅 넘어가거든.
재밌겠다. 어.